올해로 열세 번째를 맞이하는 부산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가 십이월 사일 점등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전에는 광복로에서 매년 개최했지만 올해는 안전한 축제 방역 환경을 위해 십삼 년 만에 용두산공원으로 장소를 변경하여 개최하였습니다. 부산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의 상징적인 메인 트리는 기존과 같이 광복로 시티스폿에 설치되었습니다. 크리스탈로 반짝이는 멋진 트리와 알록달록 빛 조형물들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친 많은 분들에게 빛으로 위로와 희망을 전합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일 부산 중구 성모희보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함께 중구 명소가 담긴 크리스마스 트리 색칠놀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 다 함께 자갈치 시장과 유라리 광장 등 명소 이야기도 나누고
너희들 가본 곳 있지?
네.
유라리 광장도 가봤어?
아니. 네. 난 여기
너 아마 너희는 몰라서 그렇지 다 가봤을걸?
신나는 캐롤도 부르며 즐거운 색칠놀이에 푹 빠진 아이들. 분홍빛 요정트리부터 가을빛을 머금은 가을트리까지 초록초록 트리와 노랑 분홍 선물 상자도 꼼꼼히 색칠하며 개성 가득 트리가 완성되어 갔습니다.
어디 봐요? 우와, 요정 트리가 지금 완성이 되어 가고 있네?
난 요정 트리라고 했어. 가을 트리예요.
어.
내가 너무 요정같이 트리를 만들었나 봐.
다 쓴 색연필은 제자리에 쏙쏙! 정리왕 친구들도 보이는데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깔깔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건강하고 사랑 가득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십일월 이십오일 원도심의 고유한 문화의 발굴과 보전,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부산광역시 중구문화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지역 주민분들과 구군 문화원장을 포함한 많은 분들이 개원을 축하하기 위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과 문화예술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꼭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중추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문화원으로 우리 중구에도 드디어 문화원이 설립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역 내의 다양한 문화유산을 활용하여 중구만의 특색 있는 문화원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지역 주민과 문화예술인들의 큰 기대를 안고 출발하는 중구문화원. 많은 분들이 널리 이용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알차게 운영하여 부산을 넘어 최고의 중구문화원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팔일 광복로 문화다락 현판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중구 광복로의 복합문화공간인 광복로 문화다락이 구민과 관광객들을 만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위치는 원산면옥과 설빙이 있는 골목에 있으며 물품 보관소와 관광객 쉼터, 커뮤니티 시설, 오픈갤러리 등이 알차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광복로 문화다락은 문화와 여유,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주민들의 소중한 공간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오늘부터 빈센트 반고흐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사 층 오픈 갤러리는 앞으로 다양한 세계 명화들과 도시 풍경들의 디지털 캔버스로 전시할 예정이오니 꼭 한번 방문하시어 행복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